정말 오늘 감동적이네요. 성규 씨가 이렇게 무대 인사 다니면서 우리 서울의 봄에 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진정한 별은 여러분이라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. 영화인들은 이렇게 영화를 완성짓는 건 결국 관객이라고 말을 하거든요. 그래서 서울의 봄이라는 영화에 여러분들이 정말 한 분 한 분 멋진 별로 이 서울의 봄이라는 영화를 더 밝게 멀리서 보일 수 있는 그런 큰 별로 만들어주시고 있는 것 같아요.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저희가 진압군이잖아요. 근데 반란군 배우들이 무대 인사 다니는 걸 지금 두려워하고 있습니다. 아까 정민이 형 이야기하니까 안 봐도 된다 이렇게 <laughs> 영화를 보고 나신 직후의 감정은 그러실 거라고 충분히 저희가 이해를 하는데 아마 여러분들의 그런 공감을 사기 위해서 정말 미친 듯이 연기를 해서 이렇게 욕을 먹는 게 더 기분 좋은 지금 상황이라는 아이러니한 상황을 맞고 있는데 정말 모든 배우가 여러분들의 이런 반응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마음속에 뭐 서울의 봄에 나오는 많은 인간 군상들의 모습이 있을 텐데 여러분들 마음속에 참모총장 혹은 헌병관, 이태신, 그 누군가를 대면했던 그 어른스러운 어떤 그 사람들을 계속해서 응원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